저금리 시대의 새로운 재테크 수단으로 소규모 개인 태양광 발전 사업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태양광 셀 생산 규모 세계 1위인 한화큐셀이 국내 중소형 태양광 사업을 위해 개인 태양광 수익사업 설명회를 충남 공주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최소 500평 규모의 부지를 가진 개인이 소규모 발전소를 세울 수 있도록 각종 정보를 제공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설명회 참석을 사전 예약한 130명을 포함해 250여 명이 행사장을 가득 메워 태양광 발전에 대한 높은 관심을 나타냈는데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이해, 사업성 분석, 발전소 설계 시공 및 유지관리 등의 주제 발표와 질의응답이 이어질 때마다 참석자들은 꼼꼼히 메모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한화큐셀은 이날 설명회에서 가격, 금융, 품질이라는 세 가지 조건을 앞세운 차별화 전략도 공개했는데요. 사업자들이 소자본으로도 태양광 발전소를 지을 수 있도록 초기 투자 비용의 60% 정도를 금융사로부터 대출받을 수 있는 금융지원 프로그램을 선보였고, 각 지역별로 태양광 발전소 시공업체를 선별해 큐파트너스로 선정하고 이들이 시공하는 발전소 품질을 보장함으로써 시공사의 날림공사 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화큐셀은 지금까지 없었던 고품질 태양광 발전소 시공 종합 서비스를 제공해 태양광 발전 보급 확대에 앞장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